이어서 살펴볼 종목입니다. 마니커, 재무구조 개선을 위한 무상감자, 유상증자의 결정. 기업 규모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에 설립됐고요. 이천이 년 시월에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됐습니다. 주 사업은 계육제품의 생산 및 판매, 종속회사를 통한 생계 생산. 이 계육은 닭고기인데요. 닭고기를 생산하거나 살아있는 닭을 키우는 그런 이 사업을 이 생계 사, 어, 생계 사, 어, 사업이라고 하는데, 이 생계 생산을 종속회사를 통해서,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선육 단일 사업 부분으로 프랜차이즈, 단체 급식, 어, 급식처 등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간편식 제품과 반조리 제품 등을 출시하고 친환경 닭고기 매출이 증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육계 생산의 이 경쟁사 기준의 시장 점유율은 사 위인데 일 위사는 이 하림으로 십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마니커는 한 사 위에 해당되는데 칠 점 사 퍼센트의 좀 점유율. 작년보다는 점유율이 다소 조금 상승했지만 그래도 시장 점유율이 그렇게 높진 않은 지금 사 위로 좀 기록되고 있습니다. 실적 현황입니다. 이천이십 년 연간 실적은요, 연결 기준 매출액 이천백사십칠억, 전년 대비 십일 점 일 퍼센트가 감소됐고 영업손실 삼백구억 원, 당기 순손실 삼백오십일억 원을 기록했는데 전년 대비 백오 점 구 퍼센트, 백 점 구 퍼센트가 증가된 손실이 크게 좀 증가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최근 이 분기 실적입니다. 매출액 육백구억, 전년 동기 대비 십육 점 팔 퍼센트의 매출은 좀 증가됐는데 영업손실 사십삼억, 당기 순손실 사십구억을 기록하면서 적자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체크포인트입니다. 결손 보전을 통한 재무구조 개선, 무상감자 결정, 감자 비율이 팔십 퍼센트인데 오, 어, 오 주당 한 주를 무상으로 병합하는 자본감소를 좀 결정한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대규모 유상증자 결정, 주주가치 훼손, 주가 희석은 좀 불가피하다. 주주배정 유상증자 결정으로 이 채무 상환자금 삼백억, 운영자금 백팔십사억, 총액, 어, 사백팔십사억 원의 이 유상증자를 좀 결정한 거고요. 무상감자와 유상증자의 결정은 이 주가 희석 요인으로 이 투심이 좀 저하될 수 있는 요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도 유상증자를 좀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다소 일 년 만에 다시 유상증자를 좀 결정을 했는데 이 수익 개선은 좀 뒷전이고 주주 상대로 주식 발행 장사하냐라는 불맨 이 소리가 가득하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이십육 퍼센트다. 이 소액 주주의 반발이 좀 예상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지금 단기 리스크로 좀 부각되고 있습니다. 마니커 작년 구월에 유상증자 결정을 했어요. 당시에도 영업 실적을 좀 개선하겠다, 신규 사업의 어떤 회사의 어떤 외형 구조를 좀 탈피하겠다라는 목적으로 유상증자를 결정했는데 일 년 만에 다시 사백팔십사억 원의 대규모 유상증자 결정 플러스 무상감자까지 좀 결정을 하면서 주주 입장에서 굉장히 화가 나는 일입니다. 회사가 경영을 너무 잘못한 거예요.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책임을 그냥 주주들한테 돌려버립니다. 그냥 편하게 안일하게 회사에서 자금 조달을 통해서 증자하고 감자하면 끝이냐. 회사는 구조조정이나 유휴자산 매각이라는 노력다운 노력은 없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자본 조달만 급급한 헬릭스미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헬릭스미스도 대주주가 참여하지 않은 주주배정 유상증자, 그 다음에 일 년 이후에 다시 유상증자를 결정하면서 적대적 엠앤에이, 경영권 분쟁까지 좀 야기됐던 사례가 좀 있었는데, 마니커 이런 조짐은 주주가치 훼손하는 거 맞다. 그리고 주가 희석은 좀 불가피될 수 있는 요인이 아니냐. 자, 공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니커 어, 바로 어, 팔월 이십오일 날 감자 결정을 좀 했는데 내용 보도록 하죠. 지금 전체 발행 주식 총수는 일억 오천팔백만 주인데 지금 오 주를 동일한 액면 주식 한 주를 무상병 오 대 일 감자입니다. 감자 후 주식은 삼천구백육십만 주로 이 주식수가 좀 감소를 하게 되는데 결손 보전을 위한 재무구조 개선이다. 지금 상장 감자 완료 예정일은 십일월 삼일로 좀 예고되고 있습니다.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는 같은 날 유상증자 결정을 좀 했는데 어, 전체 발행 주식 이천삼백팔십만 주, 총 사백팔십만, 어, 사백팔십억 원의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의 유상증자 결정을 좀 한 겁니다. 그런데 자본 감소하고 나서 대부분 대규모 유상증자를 병행해서 한다는 것은 주주가치가 단기간 훼손되거나 심각하게 희석될 수 있는 요인인데 좀 내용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납입일이 십이월 십일이고 상장 예정일이 십이월 이십삼일이기 때문에 감자 이후에 유상증자 신주를 발행하겠다라는 이 조치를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 이 희석은 좀 불가피한 요인이, 어, 요인이 맞다. 지금 영업적자를 조금 연속해서 좀 기록하고 있는데 회사는 비용의 어떤 통제 또는 구조조정이라는 어떤 비용의 효율성을 제고하지 않고 시장에서 쉽게 자금 조달을 하거나 주식수를 좀 감소시키는 다소 무리수를 좀 두고 있는 행태가 좀 맞다라고 좀 판단이 되는 대목입니다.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건 뭐 역시나입니다. 지금 일봉상에 지금 뭐 마니커 작년에 이미 유상증자하고 난 이후에도 유상증자 기대감 때문에 주가 흥행하기 위해서 주가 부양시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자 희석 물량이 모두 반영이 되니까 지금 칠백 원대 거의 뭐 평균적으로 좀 왔다 갔다 천 원을 좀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이 심리적인 지지선 칠백 원마저 무너져서 최근에 일봉상의 저점의 영역대라고 보여지는 육백 원마저 깨진 오늘 뭐 평균 주가 오백십이 원 십팔 퍼센트가 지금 하락한 구간인데 사백칠십일 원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마니커 대규모 유상증자 이후에 무상, 어, 무상감자와 유상증자를 병행하는 이런 무리수는 소액주주들의 어떤 이 주주가치는 심각하게 훼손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감자 안건이 좀 이 통과되기가 다소 좀 어렵지 않겠는가, 좀 반발이 어느 정도 좀 예상된다라고 예측이 되는 대목이고, 마니커 다소 아, 아쉽지만 감자가 결정 결의가 승인이 되고 그 다음에 대규모 유상증자가 결정이 된다면 지분 가치는 또다시 희석될 수밖에 없는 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자 관점에서 손실 개입을 좀 줄이는 게 좀 맞지 않겠는가. 자, 매도 의견 좀 드리고요. 신규 매수 관점에서 현재 저점 매수라고 우리가 차고 매수해서는 안 된다. 감자 이후에 회사의 어떤 경영 환경의 변화 여부를 보고, 어, 매수해도 늦지 않겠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공시X파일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월요일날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